때 했던 내용들 다시 한번 복습한 느낌이었지. 그래서 이제 평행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평행의 얘기가 언제나 기울기는 같으나 뭐가 다르다? y절편이 다르다. 만약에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이 다르면 두 직선은 평행하다. 자, 그리고 여기서 좀 새로운 거 하나만 기억하자. 뭐냐면 두 직선이 수직이다 라는 거. 그래서 그 수직이라면 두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 자, 요것만 좀 잘 기억해 주면 좋았죠. 그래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두 직선 또 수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거에 대한 표 한번 정리하게 되면, 자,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것들을 모두 다 정리한 느낌이죠. 자, 두 직선의 평행, 기울기는 같고 y절편 다르다. 그거를 x, y에 대한 두 문자에 대한 얘기로 했을 때는, 자, 요 방향, 요 방향이 기울기. 그래서 A prime 대 A가 B prime 대 B와 같고, 자, y절편 다르다. 바로 요 방향. 자, 요 방향이 기울기 마이너스 b분의 A, 뒷방향이 마이너스 b분의 C, y절편. 그래서 B prime분의 B가 C prime분의 C가 다르다. y절편 다르다라고 얘기하는 거였고요. 평행하기 때문에 교점은 없다. 그리고 연립의 해 역시도 존재하지 않는다. 자, 만약 일치하게 되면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같기 때문에 A prime분의 A가 B prime분의 B와 같고 C prime분의 C와 같다. 야, 종치고 수업 시작한 거 아니었니? 죄송해요. 한 일 분 먼저 시작했네요. 아, 죄송합니다. 종이 지금 나 깜짝 놀랐다. 뭐지? 이러면서. 엉. 자, 자, 어, 어디까지 얘기했죠? 자, 일치한다. 아, 미안해. 아, 나 이거 종친 줄 알았어. 자, 그래서 일치한다라는 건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을 때고요. 그래서 그때는 교점이 무수히 많이 나오게 될 거고, 연립방정식으로 생각했을 때는 또 해도 무수히 많다. 한 점에서 만나려면 기울기가 달라야 하며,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가 다르다는 얘기는 요 방향 A prime분의 A가 B prime분의 B와 달라야 한다. 자, 수직일 때도 마찬가지 그 교점은 한 개일 거고, 연립식으로 생각할 때도 교점은 한 개인데, 자, 이 두 기울기의 곱이라는 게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B prime분의 A prime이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이라는 건 또 식으로 얘기하면 어떻게 A, A prime 플러스 B, B prime의 합이 영이다 라는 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자, 특별한 거라고 얘기했었지? 체크해 놓자. 자, 새롭게 배웠으니까 당연히 많이 나올 겁니다. 어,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이제 문제 가지고 한번 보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딱 봤어요. 네, 두 직선에 있습니다. 양가로 일 번, 필수의 십 번입니다. 자, 두 직선이 있어요. A, X, 어, 어, X 더하기 에이와이 플러스 일은 이퀄 영과 어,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평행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평행. 평행 얘기 어떻게 한다라고 얘기했지? X의 계수 일, Y의 계수 A, 상수 일. 자, 그 다음에 얘는 X의 계수가 A, Y의 계수가 A 플러스 이, 상수가 이. 맞아요? 그렇다면 얘가 B로 나타내게 됐을 때 어떻게 돼야 한다? 평행이라는 얘기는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 다르다라는 얘기였지. 맞나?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얘로 정리를 하면 A제곱이 A 플러스 이. 자, 분수 계산 X자로 곱한다고 생각하면 된다 했지. 따라서 A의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 따라서 X는, A는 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이다. 자, 하지만 첫 번째와 세 번째를 정리하면 A, 일분의 A가 뭐랑 달라야 한다? 일분의 이와 달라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지. 맞나? 자, 그러면 A가 뭐가 되면 안 돼? 이가 되면 안 돼. 그럼 이거 동시에 만족한 녀석 누굽니까? 그렇지. A의 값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두 직선에서 수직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수직 체크 잘 해놓읍시다. 두 가지 알려줬었죠? 첫 번째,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이다. 맞나? 그리고 그거 말고 하나 더 알려준 거 A, A prime 플러스 B, B prime의 합은 영이다. 자, 저는요, 두 번째 보여줬던 예로 할게요. 즉, X의 계수끼리의 곱 일 곱하기 A죠. Y 계수들의 곱 A, A 플러스 이죠. 그거의 합이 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A제곱 플러스 삼에이가 영이어서 A 가로 열고 A 플러스 삼은 영입니다. 따라서 A의 값은 영이거나 또는 마삼이 되는데 단 A는 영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했죠. 그렇다면 정답 A는 얼마다? 마삼이다. 어때요? 거의 이제 공식을 외워서 문제 푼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까? 아, 그래서 여기는 공식을 좀 많이 외워야 하는구나가 돼야 돼. 필수예제 십일 번 한번 볼게요. 필수예제 십일 번. 자, 두 점이 있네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어떻게 대한다라고 얘기했습니까? 평행. 맞아요. 두 직선의 직선에 어떻게? 평행. 자, 여기서 기울기 구해봅시다. 기울기 어떻게 얘기한다고 했습니까? 평행하다. 기울기가 같다라는 얘기잖아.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어떻다? 다르다라는 얘기였지. 자, y절편이 다르다라고 얘기했는데, 자, 기울기라는 것 또다시 어떻게 얘기할 수 있죠? 기울기는 뭐의 변화량분?
X값 증가량 Y값
x의, 그치? x의 증가량분의 뭐가 돼야 한다? y값의 증가량이다. 그렇지. 탄젠트 알파. 아, 뭐 그렇게도 얘기했었지. 자, 그럼 x의 증가량 어떻게 구할 거다? 사에서 이를 뺀 것분에 사에서 이를 뺀 것분에 삼에서 마이너스 일을 뺀 것. 계산하면 이분의 사고요. 얼마 됩니까? 이. 자, 자, x절편이 사다 밑줄 사, 영이다. y가 영일 때 x의 값이었지. 즉 저한테는 기울기가 이고요. 어, 사, 점 사, 영을 지나는 걸 준 거예요. 자, 기울기를 하나 주고요. 자, 기울기 m을 주고요. 어떤 좌표 하나 줬을 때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만든다? Y 빼기 와이원은 m 가로 열고 x 빼기 엑스원과 같다. 기억나요? 자, 그러면 y 빼기 영은 자, 이 가로 열고 x 빼기 사와 같아서 됐나? 정리하자면 y는 뭐가 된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돼야 한다. 자, 요렇게 정리할 수 있었지. 자, 됐나? 자, 그러면 얘가 필수예제 이 번을 한번 볼게요. 필수예제 이 번. 자, 점 마이너스 일, 이를 지나고 자, 이 직선과 어떻게 된다 했죠? 수직이 된다라고 얘기했었죠. 맞습니까? 수직! 아까 전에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했었지? A, A prime 플러스 B, B prime이 뭐랑 같다? 영과 같다라고 얘기했었던 거 맞니? 아, 그렇다면 이때 식 빠르게 구하는 방법 하나 알려줄게. 그냥 x의 계수가 삼이고 y가 마이너스 이였던 거 확인했니? 자, 그러면 x랑 y의 계수를 바꿔서 써줘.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육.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이니까 얘도 마이너스 육이 나와. 맞나? 이제 부호만 바꾸면 얘는 더하면 영 되는 거 맞아요? 자, 그래서 이 뒤에 있는 녀석의 부호를 바꿔줘. 자, x의 계수와 y 계수의 자리를 바꾸고 뒤에 부호의 부호만 한번 바꿔줘. 그러면 이제 끝났지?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플러스 육. 그러니까 영. 자, 이런 식으로 빨리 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지. 됐나? 이런 요령도 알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뭐 얘는 c 정도 되겠죠. c는 이퀄 영인데 아까 몇 콤마 몇을 지난다 했죠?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난다 했죠. x자에 마이너스 일, y자에 이를 넣으면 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c가 영이므로 c의 값이라는 것은 사면 되겠구나. 따라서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사는 이퀄 영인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구하는 식은 앞에 마이너스 없는 걸 좀 많이 썼잖아. 그래서 양변에 다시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가 이퀄 영이 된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지. 어, 그래서 이게 정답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 자, 그런데 이제 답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지가 않아. 왜냐면 이거를 그냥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 삼 와이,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양변에 삼을 나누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삼분의 사. 자, 똑같은 거야. 됐지? 답지랑은 좀 달라서 당황할 수 있는데, 자, 제가 썼던 거 한번 볼게요. 식을 보면 뭐 c의 값 구한다고 해서 좀 칸을 많이 차지해서 그렇고, 줄이 몇 줄 만에 끝나? 네 줄 만에 끝나고 되게 짧지? 됐나? 그래서 제가 보여준 건, 자, 여러분들 수직에서 A, A prime 플러스 B, B prime은 영이다. 이걸 외우라고 해놓고서 쓰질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왜 어떻게 하면 쓸 수 있는지 보여준 거야. 알겠죠? 아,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야. 물론 얘 가지고 뭐, 뭐 답지처럼 풀어도 돼. 상관은 없어. 그냥 얘가 수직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다른 풀이로 얘기를 하면 또 다른 풀이. 자, 얘가 기울기라는 거 얘기하면 마이너스 y의 계수분의 상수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는 삼, 이분의 삼이야. 자, 그런데 기울기의 곱이라는 것은 곱하면 뭐가 돼야 한다? 마이너스 이 돼야 하기 때문에 얘의 부호 바꾸고 역수취. 그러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될 거야. 자, 그래야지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오니까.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점과 직선을 아니까, 자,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가로 열고 x 플러스 일. 원래 얘가 마이너스 이가 있겠지만 넘어와서 플러스 이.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삼분의 사. 자, 이렇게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못하는 건 아니야. 알겠죠? 그래서 뭐가 더 편한지는 개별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 알겠지? 근데 나는 이제 그 공식 계속 물어봐서 보통 이제 할 때마다 물어봐요. 저거 왜 외우냐고. 저거 어쩌려고 외우냐고. 이때 써먹으라고 외우는 거야. 어때? 여러분들은 뭘 택할지 모르겠네. 나중에 풀이 한번 보고 싶네요. 자, 필수의 십이 번 볼게요. 자, 두 점 있습니다. A와 B가 있고요. 그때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자, 수직 이등분. 말이 두 개가 합성어입니다. 자, 그러면 얘 할 때는 이등분 구하고 수직 구하는 게 좀 나아요.
자, 이등분이야. 선분 에이비의 첫 번째 이등분 한다는 건 중점을 얘기하게 되는 거 맞습니까? 선분 에이비의 중점 얘기하는 거 맞아요? 자, 이등분을 해야 하니까. 그러면 중점이란 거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얘기하면 마이너스 일과 삼을 더하고 나누기 이. 자, 삼과 마이너스 오를 더하고 나누기. x좌표끼리 더해서 나누기, y좌표끼리 더해서 나누기 이. 따라서 얘가 일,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이 일단 이등분하는 점이 될 거야. 자, 그 두 번째 뭐라고 했지? 수직이라고 얘기했던 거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를 구하면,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를 구하면, 자, 뒤에서 앞에 걸 빼면 되겠지? 자, 삼 빼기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오 빼기 삼이다. 사분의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자, 에이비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고 나오게 될 거야. 그렇다면 수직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한다? 자, 부호 바꾸고 역수 취하니까 이분의 일의 기울기 가져야겠지? 됐나? 그래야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 나올 수 있게 되겠지. 자, 기울기가 얘가 마이너스 이이므로 자, 자, 수직 이등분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지. 됐나? 그럼 정리하자. 나한테 기울기 주고 점 줬어. 맞아? 맞아? 점 주고 기울기 줬지. 그러면 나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자, y는 이거 두 가지 방법 있어. 여기서 식 구하기로 해서 풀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이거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직선에서 배웠던 거 써먹어야겠지. 엑스와이 상수순이야. 기울기 어떻게 돼야 돼? 기울기는 마이너스 y의 계수분의 x의 계수 얼마? 일. 마이너스 a분의 일인데 그게 마이너스 일이에요. a의 값은 따라서 얼마가 돼야 할까요? 일? 아니지.
이분의 일.
그치, 이분의 일이야지. 자, 이거 마마 풀 될 거고 역수 취해야 하잖아. 그럼 a 되고 이분의 일 되지. 그래서 a는 이분의 일 돼야지. 자, 그 다음에 걔가 a가 이분의 일인 거 알았어. 그럼 식은 어, x 더하기 이분의 일 y 플러스 b가 이퀄 영이 되거든. 근데 그게 또 일, 마이너스 일 지난대. x에다 일, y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자. 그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b가 영이니까 b의 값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돼야 하는 거 맞아요? 자, 그럼 b의 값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 구했어요. 자, 그렇다면 얘네 둘의 곱을 어? 아닌데?
이상한데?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응.
그 기울기를 y에다 붙이셨네요. 저거
응? 기울기? 어? 나 기울기를 왜 저기다 붙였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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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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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기울기의 a의 값이 이분의 일이잖아. 그래서 a가 이분의 일. A 이분의 일 맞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자, 얘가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저 x 플러스 이분의 일 y가 저 에이비 선 말하는 거예요?
음, 이때 수직 이등분하는 이 선 자체가 얘란 얘기지. 그럼 에이비의 기울기 자체가 마이너스 이니까 기울기는 이분의 일 나와야 하잖아. 아, 지금 이분의 일 여기다 썼네? 오, 미안해. 나 바본가 보다. 해, 미안해. 자, 얘 같은 얘가 직선이 나왔을 때 여기 직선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라고 써놓고서 왜 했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a분의 일인데 근데 그게 얼마가 돼야 할까? 이분의 일 돼야 하는 거 맞아? 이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a의 값은 오히려 이가 나오게 되는 거겠네. 마이너스 이겠다, a는. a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자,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b는 이퀄 영이고 아까 전에 일 콤마 마이너스 일도 지나니까 일 더하기 이, 자, 더하기 b가 영이라는 거지. 따라서 b의 값은 마이너스 삼. 자, 그럼 a가 마이너스 이, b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 둘의 곱은 육이 돼야 한다. 자, 요렇게 풀 수 있게 된다는 거지. 아니면 여기에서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 어떤 거? 자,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지난달 이용해서 얘기를 해도 좋을 것 같아. y는 이분의 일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y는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자, 그러면 얘랑 비교하기 위해서 보면 에이와이가 마이너스 x 플러스 b와 같고요. y는 마이너스 a분의 일 엑스 플러스 a분의 b. 자, 따라서 얘네 둘이 비교하자 a는 마이너스 이. 자, 얘네 둘이 비교하자 b의 값은 마이너스 b의 값은 마이너스 삼. 아니지. a가 어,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 b의 값은 어, 넘어가서 정리하니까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넘어가야겠지. 자, 마이너스 이렇게. 자, 그래서 b. 그래서 얘랑 얘랑 비교하자 b의 값 마이너스 삼. 그렇다면 그 둘의 곱은 육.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다는 거죠. 갑자기 제가 좀 왜 이렇게 실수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 좀 죄송하네요. 자, 됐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점과 직선을 줬을 때도 풀 수도 있어. 알겠지? 근데 우리가 이제 배웠던 걸 좀 많이 이용하는 게 좋지. 요 방향으로 구하면 어떻게 될 건지 이렇게.
자, 그 다음 발전 십삼 번 문제 한번 보죠. 어, 벌써 끝나가네요. 와우, 대박입니다. 자, 자, 세 직선의 위치관계다. 세 직선이 삼각형이 이루지 않도록. 자, 이게 시험에 한 번씩 나오는데요. 나왔을 때 여러분들 많이 당황해야 하는 경우가 있거든. 자, 당황하지 않도록 한 번만 잡아주고 갈게요. 바로 이 그림에다 체크하고 갑시다. 자, 세 직선이 삼각형이 이루지 않는 조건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밖에 없다. 첫 번째, 세 직선이 평행할 때. 두 번째, 두 직선만 평행할 때. 마지막 세 번째, 세 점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자, 이와 같이 세 가지 경우에서는 삼각형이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삼각형이 되지 않는 경우 어떤지 확인했습니까? 자, 됐어요. 자, 그럼 일단 한번 봅시다. 자, 제가요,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얘가 삼 번인데, 자, 그런데 저는 이 번을 조금만 변형할게요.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는 이퀄 영으로. 삼 번도 오엑스 마이너스 케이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이퀄 영으로. 자, 변형을 했어요. 서서 들을래? 그게 졸리면 그렇게 하자. 알겠지? 자, 그럼 얘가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 전에 방정식 형태에서 계수의 비로 푸는 게 있었잖아. 그래서 얘가 일 번 같은 경우에는 x계수 일, y계수 마이너스 일, 상수는 없어요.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x계수 일, y계수 일, 상수는 마이너스 이였어요. 삼 번 같은 에서는 x의 계수가 오, y계수가 마이너스 k, 상수가 마이너스 십오였어요. 자, 그러면 얘가 삼각형이 이루지 않는다는 게 세 직선이 평행하다고 했는데 기울기라는 건 요 방향의 기울기가 된다라고 했었지. 근데 일 번과 이 번은 무조건 평행할 수 있어, 없어? 무조건 평행 못하지. 그렇기 때문에 세 직선이 평행한 건 처음부터 안 돼. 그러면 두 직선이 평행한 경우인데 그거는 일 번과 삼 번이 평행할 때랑 다시 이 번과 삼 번이 평행할 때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겠지. 자, 일 번과 삼 번이 평행하다라고 얘기를 하면, 자, 보면 오분의 일이 마이너스 케이분의 일과 같다는 거 맞아요? 자, 요 방향이 바로 기울기가 된다 했으니까, 아, 오분의 일이 같다 마이너스 케이분의 마이너스 일과 같아서 따라서 케이의 값은 오와 같다가 되겠지. 이 번과 삼 번이 평행하다라는 얘기도 한번 해볼까요? 오분의 일이 같다 뭐랑 같다? 마이너스 케이분의 일과 같다. 케이는 마이너스 오와 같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다른 방법 하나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세 점이 한 점에서 만날 때가 있는 거 맞습니까? 자, 세 직선 한 점에서 만날 때도 가능하겠지. 자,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예, 연립을 하면 x의 값이라는 것이 일이라고 나올 거고 x가 일이고 y가 일이라는 연립식을 구할 수 있어요. 연립방정식 해를 구할 수 있거든요. x에다 일, y에다 일 넣으면 영 되고요. 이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이 직선마저도 뭐다? 일, 이를 지나게 된다는 얘기죠. 다 세 점이 다 일, 이를 지난다는 얘기니까 x자리에 일, y자리에 일을 넣게 되면 그렇다면 오 마이너스 케이가 십오가 될 거고 k의 값은 마이너스 십 되는 거 맞습니까? 따라서 이때 k의 값은 풀마 오 또는 어, 마이너스 십이 최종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지. 자, 됐어요? 자, 얘가 이렇게 된다라고 할